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것 아시는 못할 일 전혀 없으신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것 아시는 못할 일 전혀 없으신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놀라운 능력.
찾아오실 때에 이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나중에 찾아오실 때에 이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샬롬. 네, 쉴만한 촌의 주기쁨 목장입니다. 차렷 인사. 자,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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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우리 식구들이 이 자리에 모여 이렇게 소개할 수 있으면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목장 특송을 준비하면서 우리 식구들끼리 서로 웃고 연습하며 보낸 시간들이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좀 숨이 차네요. 순종하는 마음으로 특송에 임하니 항상 좋은 것을 주시는 아, 주님께서 우리 목장에게 더 많은 선물을 주신 것 같습니다. 저희 주기쁨 목장 식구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목장의 브이아이피인 양민호 형제, 이영미 자매, 화유리 우연히 우진입니다. 민, 민호 형제는 목장에서 설교팀장과 거룩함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브이아이피임에도 불구하고 설교팀장을 맡고 있는데 매주 목장 모임 시간에 담임 목사님이 계시는 듯한 착각을 일으킬 정도로 은혜되는 말씀 요약을 하고 계시고 말씀을 통해 주님의, 주님을 사모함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차분한 목소리와 인자한 품성은 우리 목장을 더욱더 거룩함에 다가가게 만들고 있습니다. 영미 자매님은 목장에서 연락팀장과 보시다시피 미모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매주 감동과 설레임을 담은 목장 공지는 목장 모임에 대한 기대감과 절대 참석해야겠다는 다짐이 들 정도로 매주 식구들에게 감동을 선물하고 계십니다. 누구보다도 목녀의 마음을 생각하며 항상 솔선수범하는 자세로 목장의 여러 곳에서 큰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영미자매님께서 오늘 목장 특송 기획부터 준비까지 책임감을 가지고 즐겁게 준비하셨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기대가 되는 브이아이피 가정입니다. 박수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탐방을 통해 저희 목장에 정착을 할 김영중 형제, 어, 김지혜 자매, 채윤이, 도윤이입니다. 형중 형제는 목장에서 친목팀장을 맡고 계셨는데 최근 주님의 은혜로 접대팀장을 맡고 계십니다.
목장 모임 때 필요한 나눔만 하고 침묵을 잘 지키고 계셨는데 최근에 김질기 목사님 탐방 오실 때 적극적으로 대화를 하시며 말씀이 터지셨습니다. 조용하지만 목장과 주님에 대한 사모함은 목장 식구 가운데 일 등입니다. 앞으로 접대팀장님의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지혜자매는 신규 팀장과 웃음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목장에서 저희 하이 개그를 맞받아칠 수 있는 유일한 자매이며 다양하고 익살스러운 표정으로 매주 목장에 웃음꽃을 활짝 피게 만드는 분위기 메이커입니다. 원래 목장에서 개그는 제가 담당하고 있었는데 제자리를 가장 위협하는 자매입니다. 그래서 신훈, 신은주 형제, 박은지 자매, 하준이 다혜입니다. 어, 은주 형제는 찬양팀장과 우리 목장의 듬직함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하게 목장에서 동역자 사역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은주 형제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현재 고흥에서 코카콜라 대리점 사업을 하고 있는데 주위에 고흥 쪽에 코카콜라가 필요하신 분은 공일공 육칠육공 삼이이일로 꼭 연락 부탁드리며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은지자매는 회계팀장과 눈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목장 살림을 담당하고 있으며 목장 야유회 및 행사 때마다 수시로 많은 음료수를 협찬하며 섬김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손도 커서 풍성한 나눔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는 은혜로운 나눔은 브이아이피 및 탐방 식구들에게 감동을 주고 목장 정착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눈물샘이 마르지 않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자리에는 없지만 브이아이피 박민호 형제와 기도팀장인 이소라 자매 별이 현이가 있습니다. 육아로 인해 지치고 힘든 여건이지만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목장으로 회복할 수 있는 힘을 줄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금미 목녀, 해나 혜준이 목자 박형석입니다. 부족한 목자 목녀이지만 우리 식구들의 섬김과 응원 그리고 주님의 넘치는 사랑으로 감사 가운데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자리에 있음은 주님의 은혜 아니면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저희를 위해서 많은 중보 바랍니다. 자, 삼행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마이크 세 개만. 자, 시작. 박,
박장대소가 끊이지 않는 형형색색의 다섯 가족이 모여있는
서,
석가모니 no no 예수님을 닮고 싶은 주기쁨 목장입니다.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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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잘했어요. 잠깐만요. 아직, 아직 아닙니다. 저 잠시만요. 아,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잘했으니까 자, 댄스 하면서 들어가세요. 자, 댄스 들어가세요.
자, 우리 마지막 찬양은 내 안에 내가 살아서 찬양입니다. 가사가 너무 은혜롭습니다. 가사처럼 이전의 내 모습을 모두 버리고 성령님으로 거듭날 수 있는 저희 목장과 식구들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바랍니다.
내 안에 내가 살아서 화를 내고 내가 살아서 욕심내네. 그렇게 살다가 어떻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 내 안에 내가 살아서 미워하고 내가 살아서 죄를 짓네. 예수님 내 안에 성령으로 임하사 변화시켜주세요. 이제는 나는 죽고 주님 살게 해주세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처럼 나도 함께 그 길 걷게 해주세요. 이전의 내 모습 모두 버리고 성령으로 거듭나기를 간절히 나 원합니다. 내 안에 내가 살아서 화를 내고 내가 살아서 욕심내네. 그렇게 살다가 어떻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 내 안에 내가 살아서 미워하고 내가 살아서 죄를 짓네. 예수님 내 안에 성령으로 임하사 변화시켜주세요. 이제는 나는 죽고 주님 살게 해주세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처럼 나도 함께 그 길 걷게 해주세요. 이전의 내 모습 모두 버리고 이제는 나는 죽고 주님 살게 해주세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처럼 나도 함께 그 길 걷게 해주세요. 이전의 내 모습 모두 버리고 성령으로 거듭나기를 간절히 나 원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쁨 목장이 주님의 기쁨이 되고 주님의 기쁨을 나누는 목장이 되기를 축복합니다.